계속해서 신경이 쓰였고 새로운 감정이 좀 생기긴 했는데 이전에 우리가 갖고 있었던 좋았던 것들이 다시 한번 상기되면서
왜 그래?
더 모르겠어요.
여기 되게 마음고생 많았다 했지.
내가 서빈이를 놓는다고 진짜 놓을 수 있을까? 근데 안에 있는 동안 너무 다 좋았어가지고 고민이 좀 됐던 것 같아요.
나 너랑 진짜 만나면서 되게 너무 좋았어.
이 대화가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저한테 조금 더 솔직해져 보려고 해요.
그래도 오빠는 잘 살겠지?
정말 놔주는 게 맞는 건가?
확실하진 않아요, 근데 아직 마음이.
너의 행복을 응원한다.
눈앞에 보이는 게 나의 마음이야.
미안해.
뭔가 나는 결국 또. <laughs>